북한의 지도자 김정은이 무기 공장을 둘러보고, 포병 공장을 시찰하며, 심지어 새로 공개된 사진에서 총을 발사하는 등 비밀스러운 북한의 무기 시설을 보기 드문 모습입니다. 토요일 사진을 공개한 북한 관영 통신사 조선중앙통신은 김 위원장이 "대구경 포병 단지"의 생산 공장을 둘러보고, "전략 순항 미사일과 무인 공격기" 시설의 노동자들에게 "현장 지도"를 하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김정은 위원장이 "새로운 탄약의 생산을 위한 역량 강화"와 관련하여 "중요한 지시"를 내렸다고 말했습니다. 이 통신은 이 방문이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에 이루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진들의 공개는 한반도의 긴장이 고조되는 시기에 이루어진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며, 북한의 가장 최근의 무력시위로 보입니다. 북한은 지난 7월 혹독한 갈등이 교착상태로 끝나고 한반도가 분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의 날이라고 알려진 한국전쟁 정전 기념행사의 일환으로 두 가지 모델의 대륙간탄도미사일(ICBM)이 등장하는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를 개최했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이 미국 본토 전역을 겨냥할 수 있는 사거리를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는 북한의 최신 고체연료 ICBM인 화성-18 미사일은 수도의 김일성 광장에, 액체연료 ICBM인 화성-17에 이어 두 개의 미사일이 동원되었습니다. 북한의 강선남 국방장관은 이 퍼레이드를 우리 군대의 "거대한 영광"이자 모든 인민의 "위대한 축하"라고 선언했습니다. 그 달에 또 다른 무력시위에서 북한은 한반도와 일본 사이의 바다에 떨어진 두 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